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이십 편의 말씀입니다. 제가 시편 이십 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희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라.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시편 이십 편, 기도는 참 멋진 일이다. 기도는 참 멋진 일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 편은 전쟁을 앞두고 왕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상황에서 백성들이 합심해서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은 백성들이 기도한 내용이며 오 절은 그들의 확신입니다. 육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은 왕이 하나님이 그의 기도에 응답하셨다는 승리의 선언이며 구 절은 백성들이 그들의 왕에게 승리를 달라는 확신에 찬 기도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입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일 절에서 환난 날은 전쟁을 말합니다. 이것은 칠 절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백성들은 전쟁에 나가기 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왕을 위해 이와 같이 기도합니다. 특별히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아멘. 야곱의 하나님의 응답은 강력한 신적 간섭을 나타내는 유명한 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들의 환난의 날에 비슷한 구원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성소와 시온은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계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단어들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를 도움의 원천이라고 말하는 것으로, 이러한 표현은 그들이 하나님을 도움의 원천으로 여긴다는 뜻입니다. 삼 절에서 소제와 번제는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들 왕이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기도하는 내용에 대해 응답해 주시기를 바란다는 뜻입니다. 사 절에서 소원은 계획을 말합니다. 즉 다윗의 전쟁에 대한 계획이 바로 그 소-, 그의 소원입니다. 이상의 내용을 종합해 보면 전쟁을 앞둔 왕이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기도합니다. 이때 백성들이 그들의 왕을 위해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그들은 왕이 전쟁에 뛰어난 사람인 것을 알지만 그럼에도 그들의 왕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을 도와주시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우심을 바라고 있다는 것을 그들이 알기에 그들의 기도는 더욱 간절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들은 승리에 대한 큰 기대를 표현합니다. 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개가를 부르며 깃발을 세운다는 표현은 승리에 대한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들, 이들은 아직 전쟁을 시작하지도 않았습니다. 이들이 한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왕을 위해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뿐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들이 승리에 대해 이렇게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것일까요? 이것이 바로 합심해서 기도하는 능력입니다. 전쟁을 앞두고 다윗은 혼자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와 함께 그리고 그를 위해 기도하는 백성들이 다윗이 지고 있는 짐을 함께 나눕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다윗의 간절함과 백성들의 간절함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순간 이들은 그들 사이에 나타난 기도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다윗의 차례입니다. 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아멘. 다윗은 내가 아노니라는 표현을 통해서 응답의 확실함을 선언합니다. 여기서 내가 아노니라는 표현은 경험을 통한 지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전쟁을 시작도 하기 전에 이러한 표현을 쓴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에 대해 절대적으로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승리에 대한 바람이 아닌 승리에 대한 단언입니다. 다윗은 자신들에게 승리를 주실 것을 믿음으로 알았기에 이러한 표현을 쓴 것입니다. 믿음으로 알았다. 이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전쟁도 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승리를 알다니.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전쟁은 두려운 일입니다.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일이며 둘 중 어느 하나가 죽어야 끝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을 앞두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만으로도 승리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기도하는 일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주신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신 가장 강력한 특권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위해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는 사람입니다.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아멘. 다윗의 적들은 병거와 말의 많고 적음에 따라 일희일비합니다. 세상이 이와 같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지녀야 할 당연한 자세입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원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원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 하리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습니다. 승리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사람들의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승리를 확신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신하고 있는 승리를 보여달라고 요청하면서 지속적으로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우리는 오늘 전쟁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분명히 그 상황은 환난의 상황임에도 이미 승리의 개가와 승리의 깃발이 휘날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런 기적을 볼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기도에 있습니다. 전쟁과 그 승리에 대한 절대적 부담감을 홀로 져야 하는 다윗. 하지만 그의 백성들은 그를 결코 혼자 남겨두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윗 혼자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윗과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하는 다윗을 위해 뒤에서 함께 힘을 모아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에게 승리의 확신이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들 왕이 일어나 그 확신에 확신을 더했습니다. 이제 이들에게는 승리의 결과만을 확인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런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십니까? 이런 일은 우리에게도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일을 우리에게도 일어나게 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기도하십시오. 기도는 참 멋진 일이라는 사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